Time to ride, everybody jumping, come on, let's fly. Hey ho, where we going? Don't know, don't care, 'cause everybody knows. When we arrive, the party will come alive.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English trainer 마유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개그우먼 이희경입니다. Good morning.
Good morning, everybody. 어, 희우 씨, 뭔가 사랑 냄새 나지 않나요? 뭔가?
어, 사랑 냄새 나는데요?
사랑, 사랑, love, love, love.
어, 발렌타인데이!
오늘 뭐예요? Valentine's Day! 여러분들 드디어 우리 Wednesday 찾아왔습니다. 오늘 쇼핑 어, 뭐, 뭐요, 뭐요?
오늘 몇 개나 받으셨어요? 초콜릿.
아, 그거?
네.
어, 사랑하는 사람들끼리 나눠준다는 그거요? 아, 저는 어, 받진 않고 보기는 했어요.
네네네네. 선생님, 제가 선생님께 드린 거 못 받으셨어요?
길거리에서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거 저기 뭐야, 일산 어디 무슨 터미널 갖다 놓으셨다면서 아직 못 가...
네, 일산터미널. 안 왔다고 연락 왔어요.
어, 나, 그 먼데 언제 가요 지금?
어머 세상에, 내 마음 짓밟혔어.
오늘 저녁에 갈 거예요.
오늘 저녁에요.
네, 끝나고 갈 거예요. <laughs> 네. 네.
<laughs> 제가 같이 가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자, 오늘 발렌타인데이니까 또 주제도 이것과 연관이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또 살짝 들거든요.
네, 네. 자, 어, oh yeah. 사실 이번 달에 굉장히 Valentine's Day 관련돼 가지고 표현들이 많이 나왔었잖아요.
네.
그렇죠? 오늘 어떻게 보면 핵심이고 마지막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 오늘은 진짜 초콜릿 사는 그런 내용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음. 초콜릿.
초콜릿.
오케이.
Yeah.
오늘의 미션 공개할게요.
음흠.
미션 공개.
공개. 오늘의 미션. 미션 일. 이 초콜릿 얼마냐고 물어보기. 미션 이. 차라리 두 개 사는 게 더 낫겠다고 하기.
음.
네.
아, 이게 지금 차라리 두 개 사는 게 더 낫겠다 라고 하는 거 보니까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 지금.
어, 음. 음, 음. 상상이 잘 안 되죠, 이게.
네.
아니, 이게 우리가 Valentine's Day 이럴 때 서로 이제 뭔가 이렇게 길거리 지나가면 막 밖에 막 서, 있, 써 있잖아요.
음.
초콜릿 판다, 무슨 뭐 캔디를 판다라고 돼 있는데 사실은 이거를 빨리 그날 어떻게든 팔아야 되잖아요.
네. 써있죠.
그러니까 뭔가 쇼핑, oh, maybe, maybe, maybe.
그러면 좀 값싸게 나왔을 때 어허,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오케이.
미션 누려.
느려.
누려. 오늘 저녁에 친구들이랑 모임이 있는데 각자 만 원 이내의 선물을 하나씩 사서 서로서로 나눠 갖기로 했어요. 아, 뭐 사지? 그래, 오늘 날이 날이니만큼 맛있는 초콜릿을 사가야지. 그렇게 초콜릿을 사러 매장에 들어갔는데 들어서자마자 달콤한 냄새가. 아우, 좋아, 좋아, 좋아. 오늘 밸런타인데이니까 내가 한턱 쏘겠어. 내가 아주 설탕이 된 기분처럼 달콤해. 어머, 이것도 맛있어 보이고. Excuse me, 음, the how much um chocolate 얼마예요? How much this chocolate?
Oh, how much is this chocolate? Oh, okay, careful.
음, 음, 오케이.
Uh, oh, it it's seven dollars for one and ten dollars for two.
음, how much? 어, 나 숫자 나오면 약한데.
That's seven dollars.
그러니까 seven?
Yes, you have to give me seven dollars.
그러니까 seven 이렇게 하면
And two is ten dollars.
아, 하나 seven, two ten.
Yes, yes.
그럼 차라리 두 개 사는 게 낫겠네. 응?
Yeah, you have to, you, yeah.
음, 음, 차라리 two thing.
Charity. No charity.
차라리 two thing.
You have to pay. No charity. You, you must pay for it.
Charity? 어머, 근데 이거 너무 맛있다.
Yeah.
응?
Seven dollars.
오케이. Give me two.
Two. Okay, I will put this one in a box, okay? And that one is in your belly. Let, let me put this in a box, okay?
저기요. 이렇게 두 개 줘야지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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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 one, two, yeah? You want three?
어우, 박하다 박해 아주 그냥. 오케이. 오케이.
I'll put it in a box, okay?
오케이. Thank you. <laughs>
Miss!
아, 자, 어, 저기 뭐야, 어떻게 물어보고 좀 좋은 deal 해서 잘 샀어요?
네.
초콜릿? 어땠어요?
저는 그냥 인터넷으로 알아볼까 합니다.
<laughs> 아니요.
요즘 인터넷이 가격도 저렴하고 뭐 배송비 이런 거 저런 거 따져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건 그런데 사실 여러 개를 사지 않을 거면 뭐 배송비 이런 거 하면 오히려 더 손해볼 수 있어요. 그래서 그냥 바로 그냥 앞에 있는 게 사는 게 낫습니다.
음,
예, 예.
음, 아, 남의 속도 모르고 저렇게 얘기하는 거 봐.
<laughs> 자, 요거 안 되겠네요.
네.
우리가 뭐를 가격을 물어본다든가 아니면은 뭐 기타 등등등, 그죠? 약간 디테일하게 쇼핑할 수 있으려면 오늘 표현들 꼭 배워주셔야 돼요.
음. 알겠습니다. 그럼 전체 대화부터 듣고 오죠.
음, 오케이.
전체 대화 주세요.
주세요.
How much is this chocolate?
It's seven dollars for one and ten dollars for two.
I might as well buy two.
Let me put them in a box.